으, 그렇게 하다 유리 깨진다고.
뭐야?
아씨, 와이퍼 케이스 산 거 아니야?
내가 더 넓다. 자, 고! 순덕이들 hi hello 윤순임당. 네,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건 바로 뭐냐면요, 이거 와이퍼예요. 이건 앞판 와이퍼, 이건 뒷판 와이퍼.
얼마 주고 샀어?
이 앞판 와이퍼는 삼만 천 원, 얘는 만 삼천육백 원, 총 사만 오천 원.
비싸게 주고 산 거 아니야?
근데 저는 거의 일 년에 한 번 갈까 말까니까는 한 방에 좋은 걸로 그냥 네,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이퍼를 갈기 전에 얘를 가운데로 놔야 된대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힘으로 할 수가 없잖아. 자, 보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시동을 틀잖아요. 그 다음 와이퍼 올라갔을 때 이렇게 해서 딱 멈춰요. 내 맘대로 주는 꿀팁. 지금 앞에 와이퍼 이거를 구매를 하면 이게 소, 이게, 이게 사은품으로 와요. 그러니까 일단 와이퍼 갈기 전에 이걸 잘 닦아요.
이거 수건을 일부러 깔아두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밑에다가.
왜?
와이퍼 툭 떨어지면은 차 앞유리가 깨질 수가 있잖아. 와이퍼 이렇게 이렇게 돼 있...
어머!
뭐야, 누나 이거 몰랐어?
뭐, 몰랐는데? 어, 이게 움직이네. 어, 이거 힘으로도 움직이네. 왜 이렇게 작아, 내 거는? 이, 이, 이 나는 이, 아, 아!
봐봐. 길이를 보지 말고 누나가 갈 거를 봐.
나는 여기를 이렇게 다 빼야 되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이거, 이거, 이거 하면 돼요, 이거. 후크를 누르고. 그럼 이렇게 하면 여러분 약간 화살 같죠? 화살? 이렇게 양궁. 우리 양궁 금메달. 뭐야?
어.
아, 이 더운 날 이거 왜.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이걸 벌려요. 그래서 여기 갈고리가 있단 말이지. 이렇게 내려요. 이렇게 올렸던 걸. 어, 그냥 이렇게 빼면 돼요. 이거 당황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다 분리한 다음에 여기다 갈고리 걸어. 걸어. 어? 어, 됐어. 이거 닫고, 닫고!
와. 으, 그렇게 하다 유리 깨진다고.
아, 이렇게 하면 조심해요, 여러분. 아우. 아. 후크를 누르세요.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양궁처럼 이렇게 화살처럼 돼 있죠? 이거를 내려요. 그럼 이렇게 갈고리로 빠져요, 여러분. 이 상태에서 벌린 상태에서 똑같이 끼세요. 아다리 이렇게 딱 맞춰. 그다음 이렇게 쫙 올리시면은 완성! 간단하죠? 이거를 여세요. 이걸 여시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그냥 간단하죠? 이렇게 뽑은 다음에 이것 또한 간단해요, 여러분. 그냥 여기 보시면 이 구멍 사이로 요거를 이렇게 넣고 넣으시면 돼요. 바로 이렇게 넣으면 딱 걸리잖아요. 이 상태에서 뒤에 먼저 꼽으신 다음에 앞으로 누르시고 닫으면 끝입니다, 여러분. 완성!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뒷 와이퍼를 갈려고 왔어요. 어, 이거 꺾으면 되나 봐. 꺾어요. 깔아. 자, 그리고 요것이 내가 가져온 것이에요. 자, 일단은 요게 여기도 이게 있단 말이지? 이게?
근데 누나 뭘 산 거야?
어? 와이퍼, 뒷 와이퍼. 한번 뜯어서 보자. 뭐야?
<laughs> 아씨, 와이퍼 케이스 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카본이잖아. 나 지금 그래서 어, 멋있다 이러면서 어머! 어머, 어떡해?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헉, 어머, 이렇게 끼기만 하면 어머, 이쁘다! 이쁘지? 야, 카본 이쁘다. 세련됐다. 응. <laughs> 왜 하, 빨간색이에요?
안에 안 떼도 되는 거야? 떼는 거 아니야?
뭐? 아! 아, 붙이는 거. 와, 야, 너 맞아. 떼고 붙이기만 하면 돼. 아, 이거 광고 아니에요. 이거 광고 아니에요, 진짜로. 나 그냥 산 거예요. 나 와이퍼인 줄 알고 샀어요. 근데 이왕 샀으니까 붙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 누나 만 얼마 주고 샀다고?
만 삼천육백 원. 아, 그 정도 주고 살 건 아니에요. 아, 이거 너무 쉬운데, 근데? 아! 예쁘긴 예쁘지?
너무 높지?
끝! 어떡해요? 아이, 내가 잘못 샀어. 여러분, 이거 구매하시기 전에 와이퍼인지 케이스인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썸네일 한번 찍어줘.
썼네. 음, 아이 더워. 자, 와이퍼 한번 작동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약간 좀 있어 보여, 확실히. 자, 일단은 이렇게 물을 뿌리면은 어, 깔끔하게 닦이죠. 자, 세차 끝!
세차 끝이 아니잖아.
네. 알고 나면 굉장히 쉬운데 이게 영상만 보고 이렇게 하기에는 참 쉽지 않죠? 갈고리에 넣어서 꼽는다. 이게 끝이에요, 진짜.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데 저희가 이거 굉장히 애먹었어요.
이런, 이런 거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지.
그쵸? 이렇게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죠.
나는 타이어도 갈고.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와이퍼를 한번 갈아봤고요. 사실 보통은 이게 소모품이다 보니까는 조금 싼 가격 한 만 원대, 만 원 이하대 아니면 뭐 만 원, 이만 원대 사가지고 자주 이렇게 바꾼다고 해요, 차라리. 그래서 근데 저는 이미 비싼 걸 샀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여러분. 뽕을 뽑아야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찍은 콘텐츠는 네, 와이퍼 갈기였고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윤순인 저도 할 수 있으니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